안녕하세요. 한미호유튜브 한미호입니다. 민수티비의 민수입니다. 네, 오늘은 처라따 만들기. 이거 제가 지금 만든 거고요. 처라따를 만들어 봅시다. 다리 치우시고. 가까이 들어, 가까이 들어가 볼까요? 응? 응? <laughs> 되게 가까이 보여.
스피드로.
야, 멈춰, 멈춰. <laughs> 보이냐, 너?
이거 일 편이에요?
또?
네.
<laughs> 자, 이렇게 처라따 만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셨는데, 왜 야?
제거, 제거 베이스는
라고 하시고, 왜 베이스가 없냐 물어보셨는데, 베이스는 못 구했고요.
베이스래.
자, 그리고
야는 저희, 저희가 하,
친구입니다. 너야, 너, 어, 너야, 너?
너야, 나야, 나예요.
<laughs> 바나나를 먹으면 너에게 바나나.
아니, 바나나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
응? 바나나 맞으면 나한테 바나나 리플레이 해주세요. <laughs>
리플리.
네, 해주지 마세요.
이거 엔지 영상, 엔지 영상 올라갈 것 같아요.
바나나.
<laughs>
아니야. <laughs> 엔지가 왜 올라가?
맞아, 엔지가 왜 올라가?
갑자기. 어? <laughs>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재밌어요.
자, 여러분. 여러분, 그 다음은 접니다.
근데 내가 재미없어한 것 같아. 아,
네, 여러분, 야, 떼, 떼, 떼. 네, 여러분, 와! 이번에는 분홍 색깔 처라따를 여러분 하트 보여주세요. 하트. 하트로 보여주세요. 이제 분홍색만 하면은 완벽합니다. 자, 순서는 여기가 분홍색이고요. 뭐 순서 중요하지 않지만 머리카락 치우세요. 잠시만요.
음, 머리카락, 체리 같아, 체리, 체리 생크림.
두두두두두두두두둔. 머리카락 치우세요. 앞에서 앞에서 보세요. 앞에서.
그럼 체리 생크림.
저기로 하세요.
자, 전화, 전화 끊을게요.
땡. 자, 민재티비님은 이제 거기로 마이크를 껐고요.
콜라.
민재티비 근데 웃음소리는 들리실 거예요, 여러분. 그쵸? 아, 마이크 껐지? 아, 방금 끄덕, 끄덕였나? 아, 네, 끄덕였네요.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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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근데 웃음소리는 들려도 됩니다. 응? 자, 웃어, 웃어주세요. <laughs> 내가 웃게 되네.
여성스럽게 좀 웃으세요.
이거를 왜 이렇게 자꾸 끄덕끄덕거려?
아, 내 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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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이거 딸기 초라도 아니야? 딸기 아이스크림?
저도 아프다고요.
딸기 아이스크림.
전쟁이 났다. 뚜루뚜뚜루.
근데 진짜 누가 보면 아이스크림 같다.
어디서 줄게.
장난해.
흉.
건너줄게요, 잠시.
방금 튕기 보이나요?
건너줬다. 여러분, 건너줬어요.
시작해주세요. 시작.
여기에서.
여러분, 그리고 밍크님 이제 마이크 틀어주세요. 아, 네. 아, 그리고 오늘 한서초등학교랑 저, 저희가 중학교고 다른 반이 한서초예요. 지금 찍, 찍으세요.
맞아, 맞아. 진짜 어이없어.
찍으면서 얘기하세요.
아니야.
아, 근데 이제 한서 거기가 이기거든요.
네.
근데 이제 줄다리기, 줄다리기 할 때 반칙했었어요.
반칙했어요.
두 명 더 많고 저희는 그리고 끝에 때 다시 땡겨, 걔네가 다 엄청 땡겼어요.
열다섯.
끝인데 계속 땡겨가지고 한서가 이겼는데 선생님들은 아무 말을 안 하시더라고요.
이상한 사람.
<laughs> 한서, 한서팀 선생님이 한 거라서 아, 한서를 이기게 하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불공평하잖아요.
불공평.
네, 그쵸? 근데 저는 인정 못합니다.
저도 인정 못합니다.
아니, 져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
저는 인정 못합니다.
인정을 못합니다.
진짜예요, 솔직히.
저희가 진짜는 화났습니다.
저 진짜 인정 못해요. 인정할 수 있어요, 민주티비님? 네? 없어. 인정할 수 없어요. 네. 민주티비님 진짜 인정할 수 없어. 어떻게 그런 최악. 와.
아니, 이게 말이 돼.
한수가 한수가 저희를 놀렸습니다.
이름부터 촌스러워.
그만 찍어요.
맞아, 이름부터 촌스러워.
<laughs>
어, 빨리
한수.
저기 어디 찍고 계세요?
풀었다고 싶어?
아, 잠시 보세요.
한수가 뭐야, 한수가.
한수 중 중앙 어린이.
중앙이 낫지. 높이 솟은 하늘에.
마이크 끌게요.
아, 네. 노 푸른 하늘 노 저희 고가, 교과예요. 푸른 하늘 높이 솟은 동공산
푸른 하늘 높이 솟은 동봉산
야, 자꾸
아래.
아래.
똥봉산 하지 마.
어, 나 동봉산이라고 했는데?
모르겠네요. <laughs>
똥봉산이라고 난 들었어.
아닌데?
난 똥봉산이라고 들었어.
네.
찬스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
아니요.